오늘은 파이코인이 주로 벤치마킹을 하고 있는 이더리움에 대하여 간략하게 살펴보고 채굴자의 관심사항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파이코인의 시가총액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Smart contract를 장착한 이더리움은 알트코인들의 산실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입니다. 이더리움 smart contract를 이용하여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생겨나고 있지요. 이더리움은 확장성, 탈중앙화, 보안성이라는 세 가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없다는 블록체인 트릴레마를 겪어왔습니다. 이더리움 사용자가 증가함에 따라 일 초당 처리할 수 있는 거래의 수가 확연하게 느려져 느린 거래수를 가속화하기 위해 가스비가 올라가는 이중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에 머지 업그레이드를 단행하였습니다. 이 업그레이드를 통하여 이더리움 채굴 방식을 변경하였는데, 원래의 채굴 방식은 작업증명 방식, 영어로는 Proof of Work로 일명 피오더블유 채굴 방식이었습니다. 이 작업증명 방식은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컴퓨터로 채굴하는 방식으로 많은 전기 사용으로 인해 환경 관련 문제가 심각하였던 방식이었는데, 머지 업그레이드 이후 채굴장의 컴퓨터들은 더 이상 채굴을 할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 대신 지분 증명 방식, 영어로는 Proof of Stake, 일명 피오에스 채굴 방식으로 변경되어 staking한 지분에 따라 채굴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더리움을 많이 갖고 staking을 많이 할수록 채굴량이 늘어나는 방식입니다. 지분 증명 방식은 검증인이 얼마나 많은 코인을 담보로 제공할 수 있는지에 따라 블록 거래를 인증하는 합의 메커니즘입니다. 따라서 지분 증명 방식은 블록 거래를 인증하는데 필요한 컴퓨터 작업의 양을 감소시켜 네트워크 에너지 사용량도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더리움 사용자가 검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최소 삼십이 이더리움을 staking해야 한다고 합니다. Staking이란 의미는 지분 증명 채굴 방식에서 이자를 받기 위해 이더리움을 네트워크에 동결시키는 것입니다. 파이네트워크가 채굴한 파이를 lock up을 하고 그 대가로 채굴 속도를 높여 추가적으로 더 많은 파이를 채굴하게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이더리움도 속도나 가스비 등 문제들이 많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나가고 있는데, 이 머지 업그레이드 이후 이더리움 가격이 그다지 많이 오르지 않은 것을 그래프가 보여줍니다. 물론 미국의 인플레이션 통제를 위한 고금리 정책이 영향을 미칠 수는 있었겠지만 머지 업그레이드 효과를 그다지 많이 체감을 못하고 있는 것 같고, 이더리움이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한다는 것은 smart contract 기능을 갖고 있음에도 블록체인 트릴레마를 완전하게 극복하지 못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먼저 출발한 암호화폐로서의 자리매김은 하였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안정적이지 않고 아직도 변동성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대략 칠백조 원 정도이고 이더리움 시가총액은 이백구십조 원 정도입니다. 비트코인은 발행 총수량이 이천백만 개로 제한이 있지만 이더리움은 발행 총수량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중 현재까지 비트코인은 천구백만 개 정도가 발행이 되었고 이더리움은 일억 개 정도 발행이 되었는데 이더리움의 지속적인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은 크게 하락하지 않고 이백오십만 원대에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발행량 차이는 다섯 배, 시가총액은 두 배 정도인데 가격 차이는 열다섯 배 정도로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희소성을 가지고 있고 최초의 암호화폐라는 상징성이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이더리움도 나름대로 선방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과연 파이코인 시가총액은 얼마나 될 것인가가 파이 채굴자들의 최대의 관심사일 것입니다. 시가총액을 알면 가격을 알 수 있기 때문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은 발행량이 많기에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거래소에 상장이 되면 한꺼번에 매물이 쏟아져 가격 형성 자체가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파이코인은 mainnet 이후 바로 거래소에 상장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즉, 유통 물량이 너무 많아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격이 형편없이 낮게 책정된다는 것은 사실이 아닐 것입니다. 개방형 mainnet이 오픈되지 않은 현재로서는 파이 네트워크 코어팀은 일 파이를 일 달러 정도로 맞춰놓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따라서 개방형 mainnet 오픈 이후에 파이코인 가격은 파이네트워크 생태계 안에서 마켓플레이스에 구축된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하는 다양한 디앱들의 비즈니스 실적에 의해 결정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마켓플레이스 운영이 잘 되면 잘 될수록 파이코인의 가치는 상승할 것이기에 거래소에 상장된 다른 암호화폐들처럼 단순히 수요 공급에 의해 가격이 결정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파이코인 발행 예정량 천억 개 중 오백억 개가 발행되었고 파이네트워크 생태계가 개방이 되어 파이코인 가격이 일 달러 천 원에 형성이 된다고 가정하면 시가총액은 오십조 원이 될 것입니다. 만일 가격이 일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오백조 원이 되겠지요. 또는 십만 원에 형성이 된다면 오천조 원이 될 것입니다. 경제 규모상으로 오십조 원이나 오백조 원 혹은 오천조 원은 그렇게 터무니없이 높은 시가총액이 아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의 지디피 금액만 이십육조 팔천억 달러, 원화로 삼경 오천육백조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지디피는 백오조 오천억 달러, 원화로 십사경 정도가 되는 경제 규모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물론 lockup 걸린 수량도 있어 처음부터 오백억 개의 파이코인이 다 풀리지는 않겠지만 발행량이 많은 파이코인이기에 가격이 이더리움과 비슷한 이백만 원대까지는 못 미치더라도 시가총액은 이더리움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상회하는 파이코인 시가총액이 될 것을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파이코인을 끝까지 열심히 채굴해야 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